누구나 한 번쯤은 지금 당장 현금이 조금만 있었으면 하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급한 생활비가 필요할 때 은행 대출은 조건이 까다롭고 지인에게 손 내밀기엔 망설여지죠. 그럴 때 당신 손에 있는 휴대폰 하나가 바로 현금을 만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현금화를 통해서요. 소액결제현금화는 휴대폰에 남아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디지털 상품이나 콘텐츠를 결제하고 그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이 금액은 다음 달 통신요금에 포함되어 청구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현금이 급한 분들께 정말 유용한 방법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서비스는 무직자, 주부, 대학생, 신용불량자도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은행이나 대출처럼 신용등급을 따지지 않고 사 대 보험이나 소득증빙도 필요 없습니다. 서류 제출 없이, 앱 설치 없이 백 퍼센트 비대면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우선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상담을 시작하면 소액 결제 한도를 확인해드리고 사용 가능한 금액을 안내해드립니다. 그 다음 안내에 따라 결제를 진행하고 결제가 확인되면 즉시 계좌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하지만 요즘 비슷한 이름으로 운영되면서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무단 수집하는 불법 업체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머니이십사는 낮은 수수료, 빠른 입금 처리, 철저한 개인정보 보호 시스템, 다년간의 운영 경험과 수많은 고객 상담 기록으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검증된 업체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 운영되며 새벽, 주말, 휴일 관계없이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언제든 상담 가능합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거나 설명란에 상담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삼 분이면 비상금 마련. 당신의 휴대폰이 현금이 되는 순간 머니이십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